연중 제십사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쌍용 이동 성당 강철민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어떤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다른 고을로 피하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걱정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가족의 건강과 생계를 위한 걱정을 하게 되고, 어머니는 어머니로서 남편과 자식들에 대한 걱정으로 애를 태우게 됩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지 애들이 무슨 걱정거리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자녀들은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몸소 체험하면서 걱정거리들을 하나씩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입시라는 관문을 앞두고 매일 이른 아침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학교와 학원, 그리고 집을 오고 가야 하는 이 땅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걱정과 근심은 말이 아닙니다. 이렇듯 모든 이가 저마다의 근심과 걱정거리가 있듯이 예수님을 따름에 있어서도 걱정과 관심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여벌 옷이나 신발, 지팡이, 그리고 돈주머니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복음 선포자로서의 몸가짐과 행동 양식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복음에서는 복음 선포자로서의 마음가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따름으로써 필연적으로 경험하게 될 고통과 박해 앞에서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것을 성령께 맡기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걱정은 모든 근심과 슬픔 그리고 고통의 근원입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에 대해 미리 걱정을 한다 해서 그 일이 해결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불안하고 초조해서 하루하루가 바늘방석 같고 얼음판 위를 걷는 심정일 것입니다. 따라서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네 마음을 비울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기에 용기를 가지고 걱정과 근심 그리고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욕심을 버릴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하느님의 마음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을 잃은 사람에게 옛 성현 중에 한 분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람은 닭이나 개를 놓치면 찾을 줄 알면서도 마음을 놓치면 찾을 줄 모른다. 학문의 길은 그 놓친 마음을 찾는 데 있을 뿐이다. 과거 시대의 사람들이 이렇듯 마음을 찾는 일에 몰두했듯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역시 잃어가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되찾는 일에 관심을 기울여야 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의 시대로부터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이르는 하느님의 구원 역사 안에 담긴 메시지도 결국 인간의 마음을 되찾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 신앙인이든 신앙인이 아니든 누구에게나 중요한 화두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하루도 만나는 사람마다, 하시는 일마다 그 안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마음을 찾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걱정과 근심보다는 기쁨과 즐거움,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쌍용 이동 성당 강철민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강철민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